안녕하세요. 쉬운쉬운 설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화환산이익, 외화환산손실, 외환차익, 외환차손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화환산이익입니다. 뜻은 환율 변화로 인해서 회계장부상으로 얻은 이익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환율이 1달러 1000원일 때 A라는 기업이 1달러를 갖고 있었고 회계장부에 1달러 보유라고 적어놨다고 하겠습니다. 참고로 실제로 회계장부에 이렇게 적지 않습니다. 설명을 위해서 제가 지어낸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환율이 1달러 2000원으로 바뀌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기업은 회계장부에 1달러 보유라고 적어놓게 됩니다. 그러면 A기업은 1달러를 갖고 있는 건 그대로인데 회계장부상으로 1000원의 이익을 받습니다. 이렇게 환율 변화로 인해서 회계장부상으로 얻은 이익을 외화환산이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외화환산손실입니다. 외화환산이익과 반대로 환율 변화로 인해서 회계장부상으로 입은 손실을 외화환산손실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외환차익입니다. 뜻은 환율 변화로 인해서 얻은 실제 이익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환율이 1달러 1000원일 때 A라는 기업이 1달러를 갖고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환율이 1달러 2000원으로 바뀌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기업은 달러를 원화로 바꿨고 실제로 1000원의 이익을 받습니다. 이렇게 환율 변화로 인해서 얻은 실제 이익을 외환 차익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외환 차손입니다. 외환 차익과 반대로 환율 변화로 인해서 입은 실제 손실을 외환 차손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네 가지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기업의 분기 반기 사업보고서, 연결 재무제표, 연결 포괄손익계산서, 금융수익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